앞 북한강에 나왔는데요. 보니까 이게 오리들이 그러니까 하얀색하고 약간 회색 나는 게 무리지어서 지금 이 북한강에서 지금 먹이 활동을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이 북한강 앞에서 이 마을에서 한 40년 정도 살았는데 이런 모습은 처음이라서 너무나 신기해서 지금 카메라 촬영하고 있어요. 근데 보면 먹이 이렇게 활동하는 게 너무 신기한 게 뭐냐면, 그러니까 부리를 갖다 물속으로 내밀고요. 꼬리는 위로 하늘로 쳐들고 그렇게 있어요. 막. 그리고 저렇게 저 보면 부리를 밑으로 하고 위로 꽁지를 하늘로 들고, 어머, 와, 저거 한꺼번에 막 날아가요. 막 무리지어서. 와, 가운데서 막 헤엄치다가 한꺼번에 막 확 날아가고 그러고, 진짜 너무 신기해요, 지금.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많이 무리지어서 이렇게 먹이 활동을 하면서 여유 있게 물속을 헤엄치기도 하고 그런 게 너무 신기해서 지금 마을 앞 북한강에서 지금 제가 촬영하고 있어요. 너무 멋있죠? 신기해요, 신기해.